이걸 왜 제가 설명드리냐면은 과거에 큰 투자 수익을 줬던 기업들이 대부분은 여유현금이 늘어나는 기업이었어요. 무슨 냐면은 이 진짜 돈 버는 진짜 현금이 늘어나는 기업을 어, 누군가 주가를 좌우하는 사람은 좋아하는 유형이 있을 거 아니에요. 저희들은 어, 주가를 좌우하는 사람이 여러 부류가 있다 있잖아요. 근데 저, 특히 어, 자기 자신의 행동에 대해서 정당한 사유를 부여하면서 돈을 버는 사람들을 전혀 화- 활용하니까 당연히 그 사람들은 예를 들어서 제- 일례로 제이와이피나 뭐 아프리카티비 이런 종목 보면 매년 여유현금 늘어나요. 매년 거의 늘어나요. 그게 예를 들어서, 예를 들어 저희가 통으로 매수한다고 쳐요. 어떤 종목을. 그럼 여유금이 계속 늘어나는 기업을 당연히 선호할 거 아니에요. 그렇죠? 그래서 제가 음, 활용하는 그분들, 그분들도 당연히